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한 명만 사는 걸로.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러면 더 신박한 조합으로 가보죠.
신박한이에요, 심각한이에요?
아, 요즘 주술사가 그렇게 신박한 캐릭터 요즘 잘 안 픽되잖아요. 그죠?
네? 아, 그럼요. 예.
예, 타, 워터님도 음, 제가 봤을 땐 탐사원 하는 거 어떠세요? 탐사원이 요즘에 또 보기 힘들어가지고 그거 두 개 하면 딱 신박할 것 같은데?
오케이, 템사원 갑니다. 어쩔 수 없이 저도 비인기캐 탐사원 가 있습니다.
이거 만약에 지면 제가 화장실 급한 탓입니다.
어, 저도 좀 가고 싶긴 한데.
<laughs> 어, 그러면 더블이네. 무조건 지겠다 이 판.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예, 지금 시간이 촉박해서 화장실 다녀올 수는 없는 시간이거든요.
장, 음, 장실 메타. 아니야, 근데 저 그때 화장실 급했을 때 잘했잖아요. 그것처럼 돌핑구도 잘할 수도 있어요.
극한의 피지컬?
음.
혹시 제가 말 없어지면 그런 줄 아십시오.
아, 힘을 여러 군데 주네요, 그러면은. 손에도 힘 줘야 되고.
루키노다. 십일자.
이 층 올라가야지, 나는. 아, 용병아, 진짜. 왜 오고 있는 거야?
내 화면 왜 이렇게 어둡냐고요?
아, 잠깐만. 근데 그 핑 찍고? 침착하게 봐. 어? 용병한테 갔다. 나이스! 나이스! 대박! 나이스 샷! 믿고 있었다고, 키노짱! 겁먹을 줄 알았어, 나한테.
<laughs> 나는 루키노 왔던 곳을 그냥 바로 뒤를 닦습니다.
뭐, 누가 조금씩 싸서 말리라는데요?
누구죠?
자꾸 그런 채팅이 올라오는데
좋은 팁 감사합니다. 예.
당신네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말하세요.
그렇게 해서 말씀하신 건데요. 저분이 자주 쓰는 팁을 저희한테 공유해 주신 거예요.
아, 그렇더란, 그런 거라면 인정해드리죠. 문화의 다양성 저는 이해합니다.
예.
저분 문화는 그런가 보네.
우리 민주주의잖아.
맞나요?
<laughs> 네?
아, 아, 마, 맞나, 맞았네요.
아, 아, 맞아요.
용병님 맞나요? 싶어가지고. 네.
서원님 로널드 안 쓰시나요?
네.
아, 이게 국제정치까지 가면 좀 곤란하기 때문에 언급 자제 부탁드리겠습니다.
왜죠? 좀 발음을 굴린 건가요, 혹시?
돌핑구 생일 때는 기저귀 보내드릴게요. 아니요, 그때까지 습관 고치겠습니다, 제가. 예.
아, 어, 화장실. 어, 어.
<laughs> 어, 어, 너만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지? 나 지금 자꾸 아, 이렇게 멍 때려지면 시야가 뿌얘져.
눈이 감겨, 막.
<laughs> 저 침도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뻑, 뻑. 독사말이 뭔가요? <laughs> 뭐, 배 이 층 가셔도 되고요. 어.
여기 해독기 없어?
배 이 층이랑 한국 쪽에 있습니다. 어, 콸콸이네?
내가 살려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왜 왔지 여기를?
점프? 맞고?
어, 비켜 비켜 비켜!
나이스. 비켜줄게.
<laughs> 돌핑구식 회피 나이스! 믿고 있었다구!
Somebody help me! 나 이거 올려고 한 게 아니라 해독기 찾으러 올라 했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와, 회피 나이스.
오! 오! 또! <laughs> 나이스!
뭐야? 안 죽었어?
싸! 부엉이 맞춰봅시다. 미안해.
<laughs> 아, 화장실 차이. 화장실 급할 때 잘 되지 않아요?
계속 제오인격 안하다가 엉두나라 보고 복귀했어요. 물결표 물결표 항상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 반반세빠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 어, 복귀! 나이스! 믿고 있었다구! 복귀할 줄 알았다구! 어? 무빙신이라는데요? 무빙신.
<laughs> 네? 발음 똑바로 해주시죠.
무빙신. 정확히 읽었습니다. 무 띄고 빙 띄고 신이었어요. 무빙신.
아, 무빙신.
향수다. 어! 어,
아드, 아드?
아, 잠시 안 넘었죠?
그렇지 않을까요? 모르겠습니다만.
항구 쪽으로 오시면 안 돼요?
안 되냐고요? 안 된다고요?
안 된다고요.
예?
조항사님도 맞았네? 큰일 났네.
아드각이 안 나오네요?
혼란해지고요, 이러면은. 여기 한번 조향사를 치러 할까?
이럴 거면 차라리 잠시 구슬이 나왔을 텐데?
조향사가 가까우니까?
예, 저는 뭐 자일에도 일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지금 <laughs> 어, 정신이 살짝 어, 없어요.
너도?
<laughs> 아, 그리고 계속 에어컨 바람 직방으로 하니까 눈이 감겨요.
아, 나도. <laughs> 혹시 저체온 지역 뭐 알래스카 가셨나요?
아니, 아, 에어, 아니, 그니까, 저,
<laughs> 원타님 똑바로 붙들어 매세요, 정신. 예?
아니, 저, 그거, 그거 할 때도, 아, 뭐냐, 선풍기 직방으로 못 쐬거든요? 눈 아파가지고. 지금 계속 이거 한 시간 동안 직방으로 막고 있으니까
<laughs>
구석진 그 아저씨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어요.
정신이 없습니다. 아, 꼬세구님 천원 감사합니다. 계산, 나이스.
야, 누가 빨리 저 해독 좀 해봐라.
어.
풀피 만들지 말고.
뭐야, 어, 어디까지 간 거야, 저 상반?
내가 구출 가야 되는데 용병 잠식이다. 아니, 잠, 저 반피다.
도표님 뭐 할 거예요?
그래야지.
아, 근데, 낙, 낙하 맞으면은 가시는데, 한 번에?
아, 나 부엉이 있어.
아, 벙 있어요?
곧.
그럼 저도 일단 갈, 어! 왔네, 왔네, 왔네.
그걸로 간다.
아, 안 맞지, 이 사람아.
내가 용병 살리겠어. 뭐 어떻게 돼가고 있어?
나이스. 안 떨어지시나?
해독기 하나 생으로 돌려야 됩니까?
에, 일단 생으로 돌리세요. 오, 뭐야? 조향사님, 나이스. 아, 맞았네? 이런, 씨.
자석소?
어? 에프! 넘어가고, 가공식품? 오케이. 여기 돌려도 되는 거잖아.
뭐야? 거기로 올라왔어?
깜짝이야. 어.
<laughs>
어, 잠깐만요. 저 눈이 아파요. 눈이 아파요. 눈이 아픈 사람이에요.
눈이 아파요. 도와주세요. 어, 나이스.
워터님, 치, 워터님 어그로 끄는 동안 저희는 치료했습니다. 딴 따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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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풀피피 풀피피.
해독기 안 돌려요? 아, 잠시만요. 근데 눈이 너무 아프거든요. 에어컨 끕시다. 아, 눈이 왜 아프다 했더니만 에어컨 때문이었네. 아,
워터님, 저는 다리가 떨려요 지금.
그럴만해요. 그때 그, 그 시간 동안 해독을 하셨으면 아드가 세 번은 나왔습니다.
그런 판단이 안 서요 지금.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
아, 그건 맞지.
여기 지통? 나는 할 말 다 했다.
오케이, 확인.
여기.
인키동키. 차라리 내가 여기 돌리고 있을 시간에 밑을 돌렸으면 아드각이었다. 인정?
음, 그것도 맞지.
몇 퍼? 근데 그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육십육 퍼센트.
일로 와야지.
그렇지?
아, 잠깐만. 아! 야쿠!
네!
믿고 있었다고, 다운!
돌진님 먼저 나가요. 화장실 먼저 기억이요.
팔십육 퍼센트! 구십 퍼센트! 뭐 아무거나 해봐.
어, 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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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 간다. 어, 안, 안, 가, 가나? 안 가나?
얘 죽어요? 안 죽죠? 풀피지? 얘 처음이지?
나이스! 오! 미쳤냐고, 돈!
이거 두드려, 두드리면 바로 터뜨릴게요.
예.
점프만 안 맞으면 돼. 용병이 맞았네?
그러게? 곤란곤란하고. 하더라! 나이스!
아, 잠깐 뭐야?
나이스! 카라드가 미쳤냐고!
이 정도면 염력인데? 손 닿기도 전에 그냥 터져버려. 온다!
와요?
내가, 아이, 당신은 뒤로 가세요.
오케이.
어, 거기 좋아 보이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어, 나한테 온다. 빨리 빨리.
오케이. 난 열리다고!
힝! 플래시? 핑! 나 봉이만 치우면 걸러 갈 테니까 안전하게 호위하세요.
호위하라고요? 저희, no, no magnetic.
나 찬다!
I don't have magnetic. 어, 근데 열려, 열려, 열려.
그래?
팔십이 퍼센트야. 점프, 점프, 점프. 왔어, 왔어! 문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완료가 아니네, 근데? 처음 알았어.
왔어 왔어! 루키노 왔어!
붙잡지 마세요, 루키노 아저씨. 저희는 화장실이 급하답니다. 오케이.
근데 잘 되는데요? 이, 이 상황에서 한 번 더 갈까요?
<laughs> 근데 이런, 이렇게 하다가 정, 너무 급해지면 어떡하죠?
그러면 오사말 가셔야 됩니다. 자, 가위바위보 합시다. 한 명만 사는 걸로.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laughs> 이걸 지네. 이걸 져.
후후후. 일단 레디 받고 가겠습니다. 워터님, 제가 지금 가면 워터님도 갈 시간이 생기니까 그거 안 생기려면 제가 또 조절을 잘해야 돼요.
와, 어떤 분이 채팅 치셨는데 방광이 아드각이라고. <laughs> 채팅 수준.
아, 쉽지 않다.